이제 제가 먼저 요리 시작할게요. 제가 준비한 게 이제 그리스식 샐러드예요.
그리스식이 어떤 소스를 쓰는?
식초가 들어간 드레싱을 쓰고요. 그다음에 그 들어가는 애들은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요. 두 개 다 어렵진 않은데 조금 더 쉬운 거라서 좀 채소를 이제 좀 준비를 해놨는데 어떤 분이 채소 이제 파프리카 빨간 뭔지는 아시죠? 이거 다.
네.
얘 뭐예요?
<laughs> 양상.
아니, 드셔는 보셨대잖아.
아, 맞아, 맞다. 그게. 오늘은 이제 파프리카를 구울 거예요.
보통 샐러드에 들어가는 파프리카는 그냥 썰어서 넣지 않아요?
네. 이거를 굽게 되면요, 더 맛이 고소해지고 좀 담백해져요, 되게.
게다가 밖에 있는 그 껍질이 약간 질기잖아요.
네.
그게 벗겨져요.
아.
그러니까 단맛도 많이 돌고 부드러워지고.
제가 이게 살짝 <laughs> 씻었는데 사실 물기를 다 제거하고 굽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이렇게 계속 이렇게 닦고요.
네, 일단은 네.
네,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죠. 오늘 이제 윤경 씨가 나오셔서 특별히 이리 오세요.
저 특별히
불 켜주세요.
네? <laughs>
잠깐 와보세요. 괜찮으니까. 지금 이제 샘 셰프님이 저한테 부탁을 한 게 뭐냐면은 후라이팬에 이렇게 굽는 게 아니라 여기다 곧장 이렇게 불을 켜면, 여기다 곧장 이렇게 불을 켜면, 자, 불 켜보세요.
네.
해보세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이거
눌러서
눌러서.
눌러서 돌리면 돼요.
아우,
너무 빨리 뛰지 말고.
가까이는 못 갈 것 같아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타갖고 들어가면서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랬을 때 자리 옮겨가면서 하면 돼요.
뒤집어지지. 골고루 다 저렇게 까맣게 태우면 돼요.
이게 파이어 로스팅이라고 해서 많이 쓰는 방법이고요. 이게 너무 겁나시면 오븐에 넣고 해도 돼요.
얘들 위에 olive 오일만 살짝 발라주셔서요. 한 오븐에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안 타요? 이거는 오일 바르면.
직화에다가 하면 오일을 바르면 완전히 타버리고 오븐에 넣을 때는 불이 없기 때문에 껍질이 더 빨리 뒤집어 보세요.
네, 오븐에 넣을 때만. 겁내지 마시고.
태어나서 처음 뒤집어 보시죠?
네,
그러니까 요리를 이렇게 격려와 칭찬으로 시작해야지 더 빨리 배울 수 있겠죠?
네. 그럼요.
이게 이렇게 시꺼먼데 안에는 괜찮아요?
네. 이 안에가 지금 겉은 탔지만요. 지금은 실제로는 안에는 수분이 가득하고요.
네.
열에 의해서 조금 이렇게 부드러워져요. 그러면서 이제 단맛을 조금씩 빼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이건 끝난 거고 다 껍질이 벗겨낼 정도가 됐으니까
앱으로 덮으면 이 수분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요. 껍질이 이렇게 더 잘 벗겨져요. 이렇게 보면 오돌도돌한 애들 있잖아요.
네.
이런 애들을 싫어하시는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싫으시면은 칼 같은 걸로 이렇게 조금씩 잘라내시면 돼요. 다 이렇게 깎아주시면은 식감 자체가 되게 좋아요. 이거는 정말 먹기 좋게 자르시면 되고요. 칼질은 이렇게 미는 스타일도 있고요. 당기는 스타일도 있어요. 당기는 스타일은 이렇게 당기는 거고요. 한번 해보실래요?
네.
이렇게 이게 움직이면 안 돼요.
네.
고정을 하셔야 돼요.
너무 두꺼운데?
이건 오이지 할 때 사이즈고요.
소백인데 소백이.
썰어보세요.
아, 이거 은근히 긴장감 있는데?
내가 더 긴장이 돼, 막. <clears throat> 잘하고 계세요. 자, 이거 처음 자른 거하고 두 번째 자른 거하고.
좀 잘 썬 것 같아요. 네.
<laughs> 딱 보시면요.
아,
한 요 정도가 딱 좋아요. 지금 한 0.2mm, 3mm 정도.
잘하죠?
굉장히 지금 잘하고 계세요.
네.
좀 요 정도 두께로 맞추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간격도 좀 일정한 것 같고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빨간 양파도 매워요, 사실 조금. 다른 재료하고 섞였을 때 양파 향이 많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에 살짝 담가놔요.
양파를 썰다 보면 양파나 파에서 진물이 나오거든요.
네.
단물이. 물에다가 넣으시면 이제 매운맛도 많이 없어지고.
그다음에 양상추거든요. 한 입 크기로 썰으시면 돼요. 좀 크다 싶으면 더 가운데 자르셔서 쭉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또 포인트는요. 지금 씻은 상태예요, 벌써. 그래서 이미 물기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 안에 집어넣으면요, 애들이 이 수분이 날아가면 되게 바삭바삭해져요. 그럼 더 맛있게 샐러드를 먹을 수 있거든요. 냉장고에 잠깐 넣어놓을게요.
자, 그동안에서는
네.
아까 구워놓은 상태에서 많이 쭈글쭈글해졌죠.
네.
이거 껍질 안 벗겨진다고 물에다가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에다 넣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 향이 사라지기 때문에요.
이렇게 벗겨지면은
잘 벗겨지죠, 되게.
근데 안에 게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저.
해보시죠.
이거 제가
좀 조그만한 걸로.
네.
오!
잘 벗겨지죠, 되게.
네.
고구마 껍질 까듯이요.
아, 네네.
까시면 돼요. 예. 휴지 같은 거 깨끗한 걸로요.
네.
조금씩 뜯어내면 돼요, 또. 이거를 이제 씨를 보통 이렇게 쫙 펴서요. 이렇게 보면 이 씨들이 있어요. 이렇게 밀어내셔도 돼요. 이렇게 쭉쭉 털어서 그냥 쭉쭉 찢어 넣으시면 돼요.
아, 손으로요?
예, 쭉쭉 찢어 넣으시면 되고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근데 진짜 달아요. 저거 같아. 김치 이렇게. <laughs>
겉절이. 전화가 왜 와? 가만히 있다가.
어머님한테 맛있지 않아요?
맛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olive 좀 뿌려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 향도 배고 겉이 이제 마르는 것도 막을 수 있고요. 조금씩 비벼주시면 되고 이렇게.